밝혀내면은 혈압이 정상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인을 찾아보자 이거죠. 원인을 찾아봐서 아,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는구나. 그렇게 해서 그 원인을 제거해 주면은 얼마든지 약 끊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원인이 없다 치고 할 수 없다. 그럼 원인이 없으면은 할 수 없잖아. 그럼 약 먹는 수밖에 없지. 죽을 때까지. 이렇게 해서 살아가시지 말라 이 말입니다. 예. 이번에는 정말 새로운 출발을 한번 어떻게 해요? 해보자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솔직히 내 생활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결국 원인은 어디에 있으니까? 내 속에 있으니까. 내 혈압이 올라갔으면은 그 원인은 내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혈압이, 내 혈압이 왜 이렇게 올라가게 됐던가 하는 그 원인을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을 찾아보기 전에 우선 혈압의 수치부터 잠깐 얘기하고 지나가야 되겠죠. 그렇죠? 정상혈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정상혈압. 근데 혈압은 이 숫자가 두 개이니까 사람들이 헷갈려 해요. 한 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혈압이 한 개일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이 피를 쫙 뿜어냈을 때 어디서 압력을 받는 거예요? 혈관이 압력을 받거든. 그렇죠? 혈관이 압력을 받는데 세게 뿜었을 때는 세게 압력을 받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심장이라는 것은 뿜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뿜었다 하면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확장해서 혈관에 있는 피를 어떻게 해요? 뿜어낸 피를 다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심장에는 앞문과 뒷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문으로는 새 피를 어떻게 해요? 뿜어내고, 그 다음에 뒷문 뿜어내고 나서는 뒷문을 열어가지고 헌피, 혈관에 있는 헌피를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여가지고 이 헌피를 폐로 보내가지고 폐에서 산소 공급을 받아서 새 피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다시 받아들여가지고 그 새 피를 앞문으로 또 뿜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자, 앞문이 있고 뭐요? 뒷문이 있다. 앞문으로는 뿜어내고 뒷문으로는 받아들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뿜을 때는 혈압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올라가는 거죠. 그때 뿜을 때 혈압을 수축기 혈압이라고 그럽니다. 예. 수축기 혈압.
그 다음에 일단 뿜고 나서는 다시 어떻게 뒷문을 앞문으로 뿜어내고 나서는 뒷문을 열어서 헌피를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심장이 쫙 늘어나야 돼. 확장을 해야 돼. 그렇죠. 이것을 그래서 확장을 시작할 때 점점 점점 확장해서 쫙 확장을 최고로 많이 했을 때 뒷문으로 심장으로 다시 들어오는 혈관으로부터 다시 들어오는 헌피가 제일 많겠죠. 그러면 혈관에는 피가 줄어들었겠죠. 그러면 혈압이 떨어졌겠죠. 그렇죠. 그래서 수축기 혈압은 높고 확장기 혈압은 뭐예요? 아, 낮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수축기 혈압이 위에 거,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뭐예요? 확장기 혈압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 여러분 중에 숫자 하나 나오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laughs> 아시겠어요? 심장이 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120에 80 혹은 70이다. 이게 이제 아주 이상적인 혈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110에 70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100에 뭐 70도 좋고, 이제 100 이하로 조금 떨어지면은 이제 저혈압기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다음에 90 이하로 수축기가 떨어지면은 저혈압일 가능성이 뭐예요? 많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상구 박사가 하룻밤을 잘 자고 난 뒤에 혈압을 탁 재보니까 120에 80이야. 자, 예. 제 혈압이 실제로 그렇습니다. 아, 예, 실제로 그래요. 자, 딱 120에 80인데 1시간 후에 혈압을 다시 재보니까 혈압이 142에 65가 됐다. 자, 여기서 이상구가 잘 자고 일어나서 1시간 동안에 무엇을 했느냐가 나타납니다. 예, 무엇을 했길래 이렇게 됐느냐. 그러니까 지금 수축기가 어떻게 해요? 올라가죠. 앞문으로 피를 어떻게 해요? 더 많이 뿜어냈죠? 금방 자고 일어났을 때보다 1시간 후가 지금은 저 수축을 세게 해가지고 앞문으로 새 피를 더 많이 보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뒷문은 어떻게 돼 있어요?
심장이 확장을 더 뭐요? 많이 해가지고 뒷문으로 헌피를 더 많이 받아들이니까 금방 일어났을 때보다 확장기 혈압 밑에 거가 더 낮아졌죠. 그렇죠? 예. 그러면 세게 뿜고 더 확장하고. 그러니까 이상구가 금방 잠에서 깼을 때는 이러고 있었는데 심장이 1시간 후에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이러고 있다. 뭐 했게? 운동했어, 운동. 예, 운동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중요한 걸 배워야 됩니다. 확장기 혈압이 떨어지려면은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운동을 해야 됩니다. 예. 운동을 하면은 수축기 혈압은 올라갈 수밖에 없으나 한 가지 굉장히 이로운 점은 뭐예요? 심장이 확장을 더 많이 한다 이 말이에요. 예. 자, 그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런데 그 다음 날 이상구가 잘 자고 깨보니까 120에 80이야. 1시간 후에 다시 재보니까 144에 90이 됐어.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수축기가 뭐예요? 심장이 수축을 더 많이 세게 했죠. 그래서 수축기는 올라갔어요. 근데 확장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확장을 잘 뭐예요? 못해서 수축은 세게 했는데 심장이 속 시원하게 쫙 확장을 하면 참 좋은데, 그럼 피를 뭐예요? 헌피를 많이 받아들여 가지고 새 피를 만들어서 쫙, 그게 이제 운동할 때 그런데, 이거는 피를 많이 내보내놓고선 그 다음에 뭐예요? 뒷문으로 뭐예요? 헌피를 잘 받아들이지를 뭐예요? 못하는 현상이야. 확장이 잘 안 되는 현상이야. 그러니까 확장기 혈압이 떨어지지 않고 어떻게 해요? 예, 90에 가서 멈춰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아까 운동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돼. 확장이 잘 안 돼. 예. 1시간 동안 이상구가 뭐 했게?
열받았어. 예, 기분 나쁜 전화가 와서. 아, 나 참, 아, 그 자식 그거, 아, 나 참, 어떻게 그런 병신이 있어? 뭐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처럼 찾으면은, 이제 부인이 약을 올렸다든가. <laughs> 예. 그래서 이 심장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은 정신적인 무엇을 받고 있는 상태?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혈압이 올라가지만은 이 확장기 혈압이 운동할 때처럼 뭐예요? 떨어지지 않고 확장기 혈압도 같이 어떻게 해요? 올라가요. 그러니까 에 하고 화가 나면은 수축은 더 세게 되는데 확장이 에 하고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맨날 속상하고 긴장하고 살아가면은 확 혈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올라가겠죠. 그렇죠? 예, 올라갑니다. 그런데 우리 의사들이 고혈압 환자가 이렇게 왔을 때 혈압을 딱 재보고 제일 관심이 있는 것이 확장기 혈압입니다. 밑에 거예요. 수축기 혈압은 좀 높아도 이거는 잘 될 수 있는데 확장기 혈압이 너무 높으면은 심장이 확장을 잘 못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심장이 확장을 잘 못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겠습니까? 심장이 확장이 안 된다는 말은 잘 늘어나지가 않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에요? 아유, 여기 유식한 분이 계세요. 신축성 맞아요, 신축. 그러지 말고 <laughs> 그 말 맞는 말인데 쉬운 말로 합시다 우리. 심장이 신축성이 없는 심장은 또 신축성 말고 또 좋은 말이 있죠. 유식한 말. 유연성. 그러니까 유연성이 없는 심장, 신축성이 없는 심장은 결국은 어떤 심장이에요? 굳은 심장이지. 예. 심장이 굳을 수가 있는가? 예. 심장이 굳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몸이 유연하다가 굳을 수가 있어요? 있지요. 예. 몸이 유연하다는 걸 뭘 의미합니까? 예? 예를 들어서 유연하다. 몸이 굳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자, 뻣뻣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 굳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연한 건 어떻게 돼요?
예. 유연하지요. 그렇죠? 예. 예. 유연하죠. 예. 제 몸이 옛날에는 굳었었는데 지금은 아주 유연해요. 예. 우리 몸은 여러분의 심장도 마찬가지로 굳을 수도 있고 유연할 수도 있고, 유연하다가도 굳어질 수 있고 굳었다가도 뭐예요? 유연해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운동. 그 말 대답 맞는데, 운동하고 유연성이, 왜 운동하면 유연해질까? 예. 자, 그러면 유연성을 방해하는 게 뭐라고요? 금방 했잖아요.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러니까 마음이 굳은 상태가 스트레스 받는 상태야. 스트레스 받은 마음이 딱 굳어가지고 득시라 이렇게 보여요. 야, 마음이 굳어진 상태. 마음이 굳어진 상태가 되면은 심장도 굳고 몸도 뭐요? 굳는다. 이야, 이거 놀라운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때까지 마음하고 몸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때까지는 사람들이 내 마음에 어떤 문제가 있는 줄도 모르고 뭘 먹으면 유연해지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안 돼요. 결국은 뭘 먹어야 되냐 하면은 유연한 마음을 먹어야 몸도 유연해집니다. 아시죠? 예, 이게 중요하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굳은 사람이, 심장이 굳은 사람이 확장기 혈압이 높은 사람이요. 자, 이게 이제 문제야. 몸이